안녕하세요. 톨피 사탄입니다. 아우, 이제 질린다, 질려. 오케이, 요번에는 풀세트로 만든 다음에 우선 죽은 후에 우선 우리 죽자.
오케이, 알았어.
어떻게 죽을까?
난 썩은 고기 먹고 죽을게. 아, 안 죽네.
안 죽지 않아? 그거 어떻게 죽지? creeper라도 하나 나왔으면. 어떻게 아, 맞아. 네가 날 때려. 계속 때려. 아, 내가 죽여. 니 혼자 나와라.
아, 그럼 나는 아까 이 용암 네가 빠졌던 데 있지?
응.
거기 빠질게.
아, 잘 됐네. 아, 우선 그럼 우리 너무 지금 그러니까 잠시만요. 항상낫 한 다음에. 우와, 너무 무서워.
안 무서워요.
막 비는 계속 오네. 그래도 이게 항상낫이야.
날씨 주기 고정이 안 오지 않아요?
아, 그래?
응.
날씨 주기 해볼까? 날씨 주기 어딨냐?
저 잘은 모르겠는데, 아, 우리 집 문 열고 나가지 맙시다.
아,
솔직히.
날씨 주기 했는데?
아닐 수도 있어.
자, 우선
나 지금 이거 구워도 되지?
깜짝이야.
나 지금 이거 구워도 되지?
아, 구워. 난 풀세트 2개씩 만들어. 굽고 있습니까?
굽고 있죠? 아니, 솔직히 여기서 나오는 거 다 내 거다.
저도
6개는.
14개나 있네, 나.
아야, 나 그러면 4개만 주라. 10개, 10개 똑같으니까.
아니, 우선 한 명은 풀세트 다 만들어야 돼. 내가 다 가져올게. 처음엔 내가 많으니까. 오케이?
오케이.
어, 내가 넣어줄게. 너 또 있어?
아니, 나 목검 있어, 목검.
없어? 그럼 넣어. 어차피 그 돌검 있잖아.
응, 돌검 있지.
자, 그러면 여기 상자에서 이것을
철검 만들 거잖아. 아, 그렇게 없어.
내가 좀 이따 구해올게. 자, 내가 할게. 또 있어?
아니.
그럼 내가 나갔다 올게. 아, 잠시만, 잠시만.
아, 그럼 너 굽고 있어.
내가 그래, 아, 하긴 그렇네.
내가 나갔다 올게. 나 내 거 다 넣었으니까. 나무 캐오라고?
어, 세 개면 충분해.
목재 3개 아니면 나무 4개 캐오라고?
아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 필요해. 그 다음에 다시, 아, 이거 왜 이래. 이 날씨 왜 이래.
아, 몰라. 나무는
요번 거 안에 그거 못하면 우리 풀세트로 만들어야 돼. 둘 다.
그 크리로 가갖고 가져오세요.
어. 야. 근데 철로 할 겁니다. 검은 철검이고요. 자기가 있던 거. 그래서 최대한 쓰는 게 좋습니다. 들어오세요. 스켈레톤 보입니다.
가고 있고요.
빨리 오세요. 어, 너 바지도 만들었었어? 아니야. 그 바지래. 야, 우선 여기다 넣어. 넣어.
부츠 만들었어.
야, 너 그 부츠 만들었었어?
어.
에이구, 그러면
<laughs> 몰랐나요? 흑이
야, 근데 잠시만, 이거 빼. 이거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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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 빼라고! 됐지. 다시, 자, 그 다음에 그거 나눠.
뺐잖아.
이거 한 개씩 나잖아. 그래서 이게 낭비야. 이거 나누면 많이 남는데, 넣어.
아,
20개잖아. 그러면 한 개씩 바로 할 수 있잖아. 이건 한 개씩 따는 거여서 넣어. 그럼 바로 되잖아. 콜?
콜.
그냥 이게 더 적게 달아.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는 살짝 남기고 이렇게 돼.
나 그럼, 잠깐만 나가.
우리가 야, 문 닫아. 내가 이거 할게. 야, 그럼 너 철 캐와.
크리퍼도
Creeper. 집에만 안 오게 하면 돼. 오, 데미지 안 입은 클래스 물 때문에.
데미지 반 입었어.
진짜?
반칸 입었어.
잘했어. 야, 우선 나 철 캐올게. 야, 되나?
아, 케어겠다고?
응, 캐와야지. 야, 그래야지 네가 되지.
그럼 내가 얘 안 설치해.
우악!
제가, 아, 근데 우리 그거 어떻게 올라오지?
아, 죽으면 되지. 내가. 너 거기 떨어진 데. 벌써부터 철 게이드?
아, 횃불론데 철이 있냐?
아이고.
아,
아, 횃불이 여기 있는데. 됐다.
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방송 찍은 게 이번 두 번째인 것 같아. 저번에 민지네 별장에서 하나 찍었잖아.
그랬구나. 맞아, 맞아. 이 말 맞아. 깜짝이야.
그렇게 놀랄 만큼 마크에서 천둥이 센가?
업데이트 됐으니까.
와, 되게 빨리 되네.
철이 없어. 너도. 박지였네. 깜짝이야.
박진은 데미지 안 입히잖아.
맞아. 야, 너도 여기 들어오라고.
아, 잠깐만. 철만 다 구우면 돼.
아니, 아니. 지금 이거 할 때 동안 나도 들어간 거야.
아, 그래?
그것 때문에 들어간 거야. 철 같이 찾게 빨리 들어와. 겁먹지 말고.
빠세! 아, 잠깐만.
들어왔어?
입구부터. 와, 인성. 여기 인성. 성로검이네. 빨리 튀자. 여기서 다시 워터 슬라이드를 타고 해.
Ready go, ready go, 뭔 ready go야?
라디오.
여기죠?
용암인데. 저 철이 있기 때문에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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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. 엄청 많이 파였네. 그럼 옆에 이렇게 파면 될 것을. 바보 자식.
석탄도 조금 캘까? 석탄으로 횃불을 만들게. 나중에. 우리가 지금 횃불을 동굴 탐사인데 많이 쓰고 있으니까. 톨피 안녕.
떼지 마. 나 용암 빠진다.
알겠어. 넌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박쥐였어. 그리고 박쥐 때려도 되지?
때려도 돼. 우리 아빠인 것 같다? 아닌가?
가끔씩 박쥐 죽이면 가죽 남기거든요? 근데 얘 안 남기네요.
원래 안 넘기는데요?
아, 제가 또 다른 걸로 마크를 하잖아요. 근데 제 거에선 남겼는데.
그쵸? 우와, 여기 철 왜 이렇게 많냐?
여기 redstone 천지 천지 완전.
redstone은 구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?
아니 근데 있으면 기분 좋잖아요. 루비 같기도 하고.
아, 몇 칸밖에 안 남았다.
하트 가요?
아니요. 없네요. 14개 구했어요, 저. 철.
아, 저 두 개 이번에 두 개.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죽을까요?
네, 죽읍시다.
하나 둘 셋 하면 용암 빠집시다. 일로 오세요.
하나, 둘, 셋! 바이바이. 바이바이.
네가 나보다 먼저 죽었지.
네, 그쵸. 아이씨, 깜짝이야. 네, 항상낫으로 바꾼 후에
자장말을. 저는 이미 벌써 집까지 왔어요.
와, 다 태워.
내 거다. 몇 개? 나 줘야지.
아, 내가 지금 도구를 만들어줄게. 철검 2개.
응. 아니!
아, 알았어, 미안.
만들! 아, 진짜. 풀세트를 만들어야 돼. 풀세트가 목표인데 뭐 하는 거야, 지금.
알았어, 미안. 아, 나 작업대 들어가려다가.
아니, 왜 때려, 그걸 또.
그럼 흉갑 2개?
빨리. 아니, 그냥 몸만 만들어, 몸.
흉갑, 그니까, 이거.
흉갑 2개.
하나밖에 못 만졌네.
해. 나한테 줘, 우선. 우선 나한테 줘.
그 다음 지금
원래 내 거였다. 아, 나 14개 또 있잖아, 그 다음에. 너, 줘. 줘. 바지는 안 만들자. 주라고!
있잖아.
하얀 세트를. 우선 여기다 넣어. 내가 넣었어. 아, 이거 잘 가져왔네. 내가 바지는 만들어야지, 내가. 응? 쏙쏙.
난 가서 사냥 조금만 해볼까?
바지.
사냥 좀 해볼까?
그래, 맘대로.
내가 그 마인크래프트 책 샀잖아.
응, 나도 있거든.
거기서 보니까, 아니, 그 가이드북 말고 좀비섬 비밀이라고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
야, 4개만 더 있으면 돼.
주인공이 물건에다가 이름을 붙여요.
야,
그래가지고 우리도 이름을 한번 붙여볼까 하는데 토피씨 생각은?
안 합니다.
아니요. 저는
여기까지 왔어요?
호박 만들어야지 머리 쓰나?
응.
잭오랜턴 만들어야지 머리 써져요?
아니, 왜 만듭니까? 지금 시간 낭비예요. 여기로 와서 차를 같이 캐더니 근황은 없어요.
아, 그냥
한 바퀴 돌았네.
아니, 여기 사냥 좀 하러 오다가 호박을 발견해서 그냥 캤어.
아, 왜? 응. 그냥 먹어.
나 지금 배고픔이 없어서 못 먹어.
오, 깜짝이야.
왜?
<laughs> 다 내려갔어. 오, 철 많다. 4개만 있으면 돼. 네, 많이 캐올게요. 근데 다
저 그럼 가져와요? 아, 이미 들어왔다.
달 것 같다. 다 캐고.
그래?
안 되네. 5개 캤다.
5개?
응. 나 죽는다. 바이바이.
나 죽어, 그럼?
어, 죽어.
아, 진짜 짜증.
그거 왜 왔어?
넌 왜 벌써 집으로 가 있냐?
우선 내가 이거 만들어 줄게.
아, 형가, 와, 바지 안 만들기로 했잖아.
응, 근데 많이 캐왔잖아.
오케이. 아, 나 석탄 조금 있는데.
풀세트.
넣었다, 방금 내.
내가 다 만들어 줄게.
나 지금 그럼 3개 가져왔어. 15개.
우선 4개 만들고, 우선 네 거부터 만들자.
내가 그럼 안다. 너 지금 신발만 만들면 되는 거지.
네 신발 있어?
아, 너.
어.
우리 6탄까지 할까?
콜콜.
6탄은 엔더로 가자, 네더.
아니야. 안 돼, 안 돼. 아, 지옥 갈까? 지옥?
아, 지옥의 네더야. 지옥의 네더야. 몰랐어?
우선, 야, 이제 끝낸다. 여기로 와. 나와. 나와. 김준성 나오성.
가고 있어요.
네. 오늘은 다 못 끝내서, 이거 끝나고 제가 만들어 놓을 테니까, 다음 편은 우리 둘이 싸우고,
다음에 저희가 6편까지 있는데, 그래서 네더로 갈 거예요.
네더는 아니고 지옥으로 갈 거예요.
지옥의 네더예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래서 지옥은 저희가 만들겠습니다. 그럼, 바이바이.
바이.